야나. 아, 아빠 뭐 하고 있어?
소라지 어딨어?
야니 일어나. 자지 마.
이하나,
야나, 지금 자면 안 돼. 지금 자면 안 돼.
박이안, 일어나세요.
야, 지금 자면 안 돼. 아까 낮잠 잤어야지, 그러니까. 야나, 일어나. 지금 자면 안 돼. 좀 이따 자자.
저녁 먹고 자야지, 저녁 먹고.
맘마 먹고 자자, 맘마 먹고. 야나, 맘마 먹고 자자, 맘마 먹고.
웃어.
<laughs> 왜 웃어? <laughs> 이안아. 이안이. <laughs> 이안아. 조금 이따 자자. 맘마 먹고. 맘마 먹고 자자.
눕혀, 여기, 여기 시끄러운데 눕혀 그냥. 한 시간만 재워. 목 떨어지겠다.
야, 여기 눕혀, 여기.
그러니까 여기 여기 눕힌 거야.
어, 일어나, 일어나. 어, 일어나.
음, 아니야 아니야. 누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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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누워. 목 아파 목. 목 아프다. 목 아프다 목 아프다.
어, 앉아, 앉아서 자, 그러면.
아니야, 누워서 자.
응, 앉아, 앉아. 앉아서 자, 그러면. 응, 알았어, 알았어. 아니, 앉아서 자자. 알았어, 알았어, 앉아.
낮잠 안 자면 이렇게 되는구나. 머리 머리.